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오디오드라마 세기의 명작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의 어른을 위한 동화 어린왕자 팔 부. 기차 여행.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서 뭘 하고 있어요?
나는 여행객들을 분류해 천 명씩 묶어서. 난 그들을 실은 기차를 보내는 거야. 어떨 땐 오른쪽으로, 어떨 땐 왼쪽으로.
조명을 밝힌 특급 열차가 천둥소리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며 선로 변경실을 흔들었다.
사람들은 정말 바빠요. 뭘 찾고 있는 걸까요?
그건 기관사 자신도 몰라.
반대 방향에서 조명을 밝힌 두 번째 특급 열차가 요란한 소리를 냈다.
그 사람들이 벌써 돌아오는 거예요?
이번엔 다른 사람들이야. 서로 위치를 맞바꾸는 거지.
만족스럽지 않았나요? 자신들이 있던 곳이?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 결코 만족하지 않아.
조명이 켜진 세 번째 특급 열차가 천둥 같은 요란한 소리를 냈다.
저 사람들은 먼저 본 승객들을 뒤쫓나 보죠?
그들은 아무도 뒤쫓지 않아. 그들은 거기서 잠을 자. 아니면 하품을 해. 오직 아이들만 창유리에 코를 박고 있고.
오직 아이들은 시간을 인형에만 들여요. 인형은 아이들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죠. 만약 그걸 빼앗아 가려고 하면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리는 거예요.
아이들은 운이 좋구나.
시간을 절약하는 약.
좋은 아침.
응, 좋은 아침.
그는 갈증을 가라앉히는 알약을 파는 상인이었다. 일주일에 한 알만 삼키면 더 이상 물 마실 필요를 느끼지 않게 되는 것이다.
아주머니는 왜 이 약을 팔아요?
엄청난 시간을 절약해준대. 전문가들이 계산을 해봤는데 일주일에 오십삼 분을 절약한대.
어, 그러면 그 오십삼 분을 어디에 써요?
아이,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지.
나라면 만약 나한테 오십삼 분을 쓰라면 난 아주 천천히 샘을 향해 걸을 텐데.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 우물을 숨기고 있기 때문. 별들이 아름다운 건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 때문.
우리는 작업을 중단하고 팔 일째 사막에 있었고, 난 비축해둔 물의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며 그 상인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 아하, 네 기억들. 그거 정말 멋지네. 그런데 난 아직도 비행기를 다 못 고쳤고 물도 다 떨어졌어. 그래서 만약 샘을 향해 천천히 걷는다면 정말 행복하겠다.
내 친구 여우가...
내 어린 친구, 더 이상 여우가 문제가 아니겠는데?
왜?
왜냐하면 우리는 목말라 죽게 될 테니까.
친구를 가지고 있다는 건 좋은 거야. 심지어 우리가 죽게 되더라도. 난 여우 친구가 있다는 게 기뻐.
위험을 인식하지 못하는구나. 이 어린 왕자는 결코 허기지지도 목이 마르지도 않은 거야. 약간의 햇볕이면 충분한 게지.
나도 목말라. 우물을 찾아봐.
난 내키지 않는다는 태도를 보였다. 광대한 사막에서 우연히 우물을 찾는다는 건 터무니없는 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우리가 몇 시간을 걸었을 때 침묵 속에 어둠이 내려앉았고 별들이 빛나기 시작했다. 난 갈증 때문에 미열이 났다. 마치 꿈결인 것처럼 그것을 바라보았다. 근데 너도 갈증이 나니?
물은 마음에도 좋으니까.
난 그 대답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내색하지는 않았다. 어린 왕자는 지쳤는지 바닥에 주저앉았다. 나도 그 옆에 앉았다.
<laughs> 별들이 아름다운 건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 때문일 거야.
물론이지. 난 달빛 아래 놓인 모래능선을 바라보았다.
사막은 아름다워.
그것은 사실이었다. 난 언제나 사막을 사랑했다. 모래 언덕에 앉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어떤 것도 들을 수 없다. 그렇지만 정적 속에 빛난 무언가가 있다.
사막을 아름답게 만드는 건 어딘가에 우물을 숨기고 있어서야.
난 모래의 그 비밀스러운 빛남을 갑자기 깨닫고 놀랐다. 어린 시절 오래된 집에 살았는데 거기에는 보물이 묻혀있다는 전설이 있었다. 물론 그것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어쩌면 찾으려는 사람조차 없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그 집을 신비롭게 만들었다. 그래, 집이건 별이건 사막이건 그것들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
난 기뻐. 아저씨가 내 여우랑 생각이 똑같아서.
어린 왕자가 잠들었기에 나는 그를 안고 다시 길을 떠났다. 가슴이 찡했다. 불안정한 보물을 받치고 있는 것 같았다. 지구상에 그보다 불안정한 것은 없을 것 같았다. 달빛 속에서 난 그의 창백한 얼굴, 감긴 눈, 바람에 흔들리는 머리칼을 보았고 난 단지 외면을 보고 있는 걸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그의 반쯤 열린 입술이 살짝 미소를 지었을 때 난 다시 속으로 생각했다. 이 잠든 어린 왕자가 이렇듯 강하게 날 감동시키는 것은 한 송이 꽃에 대한 그의 변함없는 사랑 때문이야. 심지어 그가 잠이 들었을 때조차 등불의 불꽃처럼 그를 빛나게 하는 건 장미 한 송이의 형상 때문이야. 아울러 난 그것이 심지어 더 불안정한 상태라는 걸 간파할 수 있었다. 등불은 보호해 주어야 한다. 바람이 불면 꺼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걸어가다 난 새벽에 그 우물을 발견했다.
노래하는 우물.
사람들은 특급 열차에 황급히 타지만 자신들이 찾고 있는 게 뭔지 몰라. 그래서 흔들리면서 돌고 있는 거야. 그렇게 힘들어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도착한 우물은 사하라 사막의 다른 우물들과는 닮지 않았다. 사하라 사막의 우물들은 그저 모래에 파인 구덩이에 불과했다. 이것은 마을의 우물을 닮았다. 그러나 거기엔 마을이 없었다. 그래서 난 꿈을 꾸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했다. 이상하네. 모든 것이 준비돼 있어. 도르래, 두레박, 그리고 밧줄까지. 어린 왕자는 웃었고 밧줄을 만져보고는 도르래를 작동시켰다. 그러자 오랜 시간 바람이 잠들었을 때 신음하던 낡은 풍향계처럼 도르래가 신음소리를 냈다.
<laughs> 들리지? 우리가 이 우물을 깨웠더니 노래를 해.
내가 할게. 아, 그건 너한테 너무 무거워. 난 천천히 두레박을 우물 위까지 끌어올렸다. 난 균형을 잘 유지했다. 귓속에서 도르래의 노랫소리가 계속됐고 여전히 출렁이고 있는 물 위로 태양이 흔들리는 것을 보았다.
목말라. 물 마실래.
난 어린 왕자의 입술에 두레박을 대주었다. 어린 왕자는 눈을 지그시 감고 마셨다. 그것은 하나의 축제처럼 감미로웠다. 그 물은 다른 어떤 음식보다 달콤했다. 그것은 별 밑을 걸어와 도르래를 노래하게 하여 내 팔의 수고로 생겨난 것이었다. 난 기뻤다. 마치 선물처럼. 내가 소년이었을 때 크리스마스 트리의 불빛과 자정미사의 음악, 감미로운 미소가 내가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모두 빛나게 만들었던 것처럼.
아저씨 별에서 사람들은 같은 정원에 오천 송이 장미를 키우면서도 자기가 찾고 있는 걸 찾아내지 못해.
그들은 찾지 못하고 있지.
그렇다 하더라도 그들이 찾고 있는 걸 한 송이 장미나 약간의 물에서도 찾을 수 있을 텐데.
물론이지.
눈이 아닌 마음으로 찾아야만 해.
난 물을 마셨다. 숨쉬기가 편해졌다. 새벽의 모래는 벌꿀 색깔이었다. 난 벌꿀 색깔만으로도 행복했다. 왜 난 고통스러워했던 걸까?
아저씨는 약속을 지켜야 돼.
무슨 약속?
있잖아. <laughs> 내 양을 위한 부리망. 난 그 꽃을 책임져야 하거든.
난 호주머니에서 내가 스케치한 그림들을 꺼냈다. 어린 왕자는 그것을 얼핏 보고는 웃었다.
<laughs> 아저씨의 바오밥 나무는 조금 양배추처럼 보여.
<laughs> 난 그 바오밥 나무를 무척 자랑스럽게 여겼는데.
아저씨네 여우는 귀들이 조금 뿔처럼 보여. 그리고 너무 길어. <laughs>
짓궂구나, 어린 친구. 난 보아뱀의 안과 바깥을 그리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는데.
아, 괜찮아. 아이들이 알거든.
난 부리망 하나를 그렸다. 그리고 가슴을 졸이며 그것을 그에게 주었다. 넌 내가 모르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있잖아. 내가 지구로 내려온 게 내일이면 일 년째야. 난 여기 근처에 떨어졌어.
어린 왕자는 얼굴을 붉혔다. 나는 이상한 슬픔을 느꼈다. 그러면서도 내게 하나의 의문이 생겼다. 일주일 전 아침 널 만났을 때 사막을 홀로 거닐고 있었던 게 우연이 아니었구나. 넌 네가 내려온 그 지점으로 돌아가던 거였니? 어린 왕자는 다시 얼굴을 붉혔다. 아마 네가 여기에 온 지 일 년째이기 때문일 테고.
어린 왕자는 다시 얼굴을 붉혔다. 어린 왕자는 그 물음에 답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얼굴을 붉혔다는 것은 그렇다라는 뜻이 아닌가. 아, 난 두렵구나.
아저씨는 이제 일하러 가. 비행기로 돌아가. 난 여기서 기다릴게. 내일 저녁에 돌아와.
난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여우를 떠올렸다. 누군가에게 길들여진 것이라면 조금 울어야 할지도 모르겠다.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오디오드라마 세기의 명작 생텍쥐페리의 어린왕자 팔 부가 끝났습니다. 어른이 되지 않는 순수한 영혼 어린왕자 구 부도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